예꼬클럽.
기드온과 삼백 용사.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겠다. 너의 적인 미디안 군대가 있는 곳으로 내려가거라. 만약 혼자 가는 것이 무섭다면 너의 부하와 함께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혼자 가기 무서웠던 기드온은 부하를 데리고 적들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가던 길에 적군을 만났는데 그들은 자기가 꾼 꿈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내가 꿈을 꿨는데 꿈에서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오는 거야. 그런데 그 보리떡이 그대로 장막을 쳐서 장막을 무너뜨리지 뭐야. 음, 이런, 그 꿈이 무엇을 뜻하는 꿈인지 알 것 같아. 그건 바로 기드온의 칼을 말하는 거야. 하나님이 미디안을 기드온에게 넘겨주셨어. 기드온이 전쟁에서 크게 승리할걸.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기가 전쟁에서 승리할 거라는 꿈 이야기를 들은 기드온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기 군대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어요. 기드온이 삼백 명의 군사들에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우리의 손에 넘겨주셨다. 너희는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어라. 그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춰두어라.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따라하라. 내가 나팔을 불면 너희도 나팔을 불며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고 외쳐라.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들이 적을 공격할 준비를 모두 마쳤어요. 그리고 나팔과 횃불을 들고 큰 소리를 외치며 공격했어요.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그러자 적들이 두려워하며 도망갔어요. 기드온의 군사들이 나팔을 불었어요. 하나님은 적들이 서로 싸우게 하셨어요. 적들은 자기들끼리 싸우다 지쳐 쓰러지고 도망갔어요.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들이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말씀대로 승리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말씀하신 대로 미디안을 물리쳐 주셨어요. 기드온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했어요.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